전편 기록의 마지막 부분을 다시 올립니다. 이날 밤에 만생이 홍윤, 권진, 홍관, 한안, 노선 등과 모의하고 왕이 술에 몹시 취한 것을 틈타서 칼로 찌르고 부르짖기를 적이 밖에서 들어왔다 하였다. 위사들은 겁을 내어 떨면서 감히 움직이지 못하고 재상과 백관들도 병고를 듣고도 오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이날 밤에서 이날은 최만생이 공민왕으로부터 죽이겠다고 하는 말을 들은 날입니다. 공민왕이 죽기 하루 전인 것이지요. 따라서 최만생은 하루 전에 홍윤 등과 모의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다음 날이라는 말도 없이 왕이 술에 취했을 때 죽였다고 합니다. 즉 오늘 밤에 왕이 술에 몹시 취한 것을 틈타서 칼로 찌르고라는 뜻입니다. 헷갈리지 마십시오. 하루에 있은 일이 시간상으로는 이틀에 걸쳐서 이루어진 겁니다. 공민왕과 최만생이 변소에서 이야기를 나누었을 때가 아침이나 낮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편하게 낮이라고 하겠습니다. 자기를 죽인다고 하니까 두려워진 최만생이 이날 밤에 홍윤 등을 만난 겁니다. 예를 들어 밤 9시쯤에 만나서 새벽 1시쯤에 죽였다고 하면 이해가 됩니다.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는 이틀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낮부터 새벽 1시 사이에 있은, 다시 말해 하루도 지나지 않은 이야기가 됩니다. 결국 오늘 밤에 모여 즉석에서 의논하고 금방 죽인 겁니다. 그것도 한 나라의 왕을 그렇게 했다는 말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몇 명의 무리가 밤에 모여 즉석에서 모의하고 바로 가서 왕을 죽인 예가 있었습니까? 아마 없을 겁니다. 또한 최만생과 홍윤의 무리가 왕의 침전에 들어가서 찌른 것은 몰래 침입해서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그래놓고 저기 밖에서 들어왔다고 소리치면서 법석을 떨고 있습니다. 몰래 죽였으면 몰래 빠져나가야 할 것이 아닙니까? 들키는 순간 본인뿐 아니라 온 집안이 도륙됩니다. 죽여놓고 저기 밖에서 들어왔다고 소리를 지르는 것은 그 다음의 행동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 것에 대한 설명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기야 모이자마자 덜컥 실행부터 했으니 다음 행동 따위를 말하는 게 오히려 이상합니다. 그리고 적이 들어왔다고 소리치는데도 위사들이 떨고 있습니다. 위사는 대궐을 지키는 장교입니다. 몇 명인지 모르지만 대궐을 지키는 위사들과 군사들이 있었을 겁니다.
나라가 아무리 엉망이라고 한들 한 명의 위사나 군사도 나타나지 않고 모두 떨면서 있었다고 하는 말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변고를 듣고도 나타나는 재상과 백관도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 역시 잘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 기록을 보겠습니다. 이른 새벽에 태후가 강녕대군 우를 데리고 내전에 들어와서 상을 숨기고 발표하지 않았다. 이인임은 중신조가 상시 대궐 안에 있으면서 완력이 있고 간사한 꾀가 많으므로 난을 일으켰는지 의심하여 옥에 가두었다. 조금 후에 병풍과 만생의 옷 위에 뿌려진 피 흔적을 보고 만생을 옥에 가두어 국문하여 그 진상을 모두 알았으므로 드디어 홍윤 등을 옥에 가두었다. 기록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언뜻 보면 병풍과 만생의 옷 위에 뿌려진 피 흔적을 보고라는 문장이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곰곰이 따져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고려사 열전 44권에는 홍윤편이 나옵니다. 공민왕이 살해되기 전까지는 이야기가 똑같습니다. 살해될 때부터는 조금 더 구체적입니다. 읽기 쉽게 제가 문체를 약간 바꾸었습니다. 역시 부분을 끊어가면서 분석하겠습니다. 최만생이 두려워하여 홍윤, 한안, 권진, 홍관, 노선 등과 모의하였고 그날 밤 삼경에 침전에 들어가서 왕이 크게 취한 틈을 타 최만생이 직접 칼로 치니 뇌수가 벽에 헛부러졌으며 권진, 홍관, 노선, 한안 등이 마구 두들겨 팼다. 김흥경, 윤선, 윤가관이 외치기를 역적이 밖에서 들어왔다라고 하였으나 위사들이 다리를 덜덜 떨며 감히 움직이지 못하였다. 재상과 모든 집사가 변이 났다는 소식을 들었으나 한 명도 온 자가 없었다. 삼경은 밤 11시부터 새벽 1시까지입니다. 좀 전에 나왔지만 죽이겠다고 하는 공민왕의 말을 최만생이 낮에 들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날 밤에 최만생이 홍윤 등에게 말했으니까 8시에서 10시 사이가 될 겁니다. 하루가 지나야 하므로 죽인 시간은 자정에서 새벽 1시 사이가 됩니다. 기록이 계속됩니다. 밤에 환관 이강달이 먼저 침전에 들어가 피가 방에 가득 찬 것을 보고 거짓으로 왕이 편치 않다고 알리고 문을 잠근 뒤 출입을 금했다. 새벽에 명덕태후가 침실에 들어와서 비밀에 붙이고 발상하지 않게 했다. 이강달이 왕명으로 경복흥, 이인임, 안사기 등을 불러 비밀리에 적을 토벌하도록 의논했다. 공민왕의 죽음을 최초로 목격한 사람은 환관 이강달입니다. 그가 왔을 때 살해한 무리는 이미 도망치고 없습니다. 그는 먼저 문을 잠그고 출입을 통제하여 보안부터 유지했습니다. 지혜로운 대처로서 공감이 갑니다. 다음으로 침전에 들어온 사람은 명덕태후입니다. 새벽에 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강달이 새벽 1시나 2시 사이에 공민왕을 발견했다고 하면 서너 시간이나 네대 시간 정도 침실을 통제한 게 됩니다. 명덕태후 역시 보안을 유지했습니다. 이어 최고 관료들을 불러들여 비밀리에 조사에 들어갑니다. 이 역시 공감이 갑니다. 이어지는 기록입니다. 이인임은 항상 궁에 있는 꽤 많은 성녀 신조가 심왕의 아들과 모의하여 일을 저질렀나 의심하여 그를 옥에 가두었다. 병풍과 최만생의 옷에 혈흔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최만생을 가두어 국문했다. 최만생의 실토에 따라 홍윤 등을 체포하여 국문하자 모두 자백했는데 한안과 노선은 죄를 시인하지 않았다. 용의자로 의심이 되는 신조를 옥에 가둔 것 또한 공감이 갑니다. 그 다음이 이상합니다. 병풍에 혈흔이 묻어있다는 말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최만생의 옷에 혈흔이 묻었다는 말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이건 기록자들이 조작했다고 봐야 합니다. 최만생은 공민왕을 죽이고 달아났습니다. 새벽 1시에 죽였다고 치더라도 잡힐 때까지 여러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피 묻은 옷을 그대로 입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상식적으로 그렇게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잡히려고 일부러 피 묻은 옷을 그대로 입고 있었다는 겁니까? 결국 처음부터 최만생을 범인으로 찍어놓고 그런 식으로 조작해 나갔다고 봐야 합니다. 사실 이강달이 죽은 공민왕을 발견한 뒤 최만생을 찾아내기까지의 과정은 방금 보았듯 아주 단순합니다. 단순한 것은 그만큼 조작하기도 쉽습니다. 그러면 누가 무슨 이유로 공민왕을 암살하고 사건을 조작했겠습니까? 답을 찾기 전에 후계 옹립 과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9월 24일에 공민왕의 상이 발표되었고 25일에 후사가 결정됩니다.
왕위 계승 과정에서 세 파로 나누어져 논쟁합니다. 명덕태후와 경복흥은 강녕대군이 아직 어리므로 종친 중에 적당한 사람을 뽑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인임은 공민왕의 유지라고 하며 강녕대군을 옹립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일부 친원파는 북원에 있는 왕독 타불하를 옹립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현장에 없는 최영은 아무 영향력을 끼치지 못합니다. 최영은 공민왕이 죽은 다음 날인 23일에 제주도에서 출발합니다. 공민왕이 배원 친명 정책을 펼쳤습니다. 또한 친원 세력의 힘은 많이 죽어 있었습니다. 왕독 타불하는 자연히 탈락합니다. 경복흥과 이인임이 대립하는 양상이 됩니다. 왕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 권력 구도가 크게 요동칩니다. 미묘한 사안이어서 재상들도 눈치를 살피기에 바쁩니다. 지는 사람 편을 들었다간 나중에 낭패를 볼 수 있어서 쉽게 나설 수 없는 겁니다. 경복흥이 수상이고 또 명덕태후가 같은 편이어서 서열로 따지면 이인임이 밀립니다. 그러나 이런 데서 서열을 따지는 건 부질없는 일입니다. 누가 술수를 부려 강력하게 대세를 장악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판삼사 이수산이 종친 중에서 뽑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종친인 왕유와 신돈 일파였던 왕안덕이 공민왕의 유지를 받들어야 한다고 반발합니다. 논의 끝에 마침내 이인임의 뜻대로 10살 먹은 강녕대군이 왕위에 오릅니다. 그가 고려 32대 우왕입니다. 여기서 이수산의 일대기 기록 중 한 부분을 요약해서 또 약간 첨삭해서 올리겠습니다. 왕이 시해되자 태후와 경복흥이 종친을 세우고자 하였으나 이인임은 우왕을 세우고자 하여 결정을 내리지 못하여 의논이 지체되었다. 도당에서 서로 바라보기만 하고 감히 말을 하지 못하자 이수산이 말하기를 오늘날의 계책으로는 마땅히 종씨를 왕위에 앉혀야만 한다고 하였으나 이인임이 마침내 우왕을 옹립하고 말았다. 공양왕이 즉위하자 윤소정 등이 상소를 올리며 말하기를 이인임이 우왕을 세우고자 할 때 대신들이 감히 다른 논의를 할 수 없었는데 죽은 이수산은 홀로 종씨를 세울 것을 청하였습니다 하였다. 마지막 문장을 다시 살피면 이렇습니다. 이인임이 우왕을 밀 때 대신들은 감히 달리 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때 이수산 혼자만 종친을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즉 대세는 이미 우왕에게 기울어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인임이 이미 우왕 쪽으로 기울도록 작업해 놓았다는 것이죠. 아마 살아남은 신돈의 도당들과 함께 치밀하게 백관들을 파고들었을 겁니다. 그 예로 이인임을 편든 왕안덕은 이인임과 함께 신돈 정권에서 잘 나갔던 인물입니다. 경복흥은 권모술수에 능한 이인임의 상대가 되지 못한 겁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